아, 잘 잤다. 아니, 잘 못 잤다. 안녕하세요. 앵아띠, 앵우띠예요. 제가 요즘 저 스스로한테 죄책감이 들어요. 왜냐면요, 제가 요새 저랑 이름이 매우 비슷한 양우띠라는 유튜버를 발견했거든요. 근데 이름이 너무 비슷해가지고 제가 마치 사칭범처럼 느껴져요. 그래서 한번 제 닉네임을 바꿔볼까 하는데요. 미리 바꿀 닉네임도 정해놨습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여기는 제 기지예요. 자, 제가 옛날에 이신이 니신이 계정이었을 때 썼던 그런 기지였어요. 근데 이신이 니신이 유튜브가 하도 인기가 없다 보니까 그냥 아예 새로 차렸어요. <laughs> 추억을 다 버리고 아예 새로 차려버렸어요. 뭐 그래도 또 제가 마치 사칭범처럼 느껴져서 또 이름을 바꿔볼까 하는데요. 이름은 미리 정해놨습니다. 미리 정해놨습니다. 공개하도록 하죠. 바로 앵띠쿠입니다. 뭔가 양호띠님과 차이가 좀 나지 않나요? 차이 난다면 좋아요. 차이 난다면 좋아요. 차이 나도? 아니. <laughs> 아이고. 차이 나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차이가 안 나도 구독과 <laughs> 좋아요 눌러주세요. 예, 무조건 <laughs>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어쨌든 앵띠쿠란 이름 제 생각엔 좀 차이가 나는 것 같고요. 앵띠쿠, 양호띠, 차이가 많이 나긴 해요. 와우. <laughs> 제가 여기 또 새로운 공원을 만들어 놨어요. 자, 저기 또 연꽃이 있고 물고기들도 헤엄치죠. 물고기. 후! 첨벙첨벙. 자, 오늘부로 어쨌든 제 이름은 앵띠쿠입니다. 차이가 난다면 구독과 좋아요, 차이가 안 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만약에 구독자가 좀 많이 안 모이게 된다면 또 <laughs> 새로 차려야 돼요. 그러니까 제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재밌게 봐주세요. 아, 그리고 오늘의 컨텐츠는 이게 다가 아니, 바로 입양하세요. 기차 떨어뜨리기입니다. 자, 기차를 한번 높은 데서 떨어뜨리면 어떻게 될까요? 렉이 걸릴까요? 아니면 부서질까요? 아니, 그럴 리는 없겠지만 렉이 걸린다는 건 좀 일리 있겠죠? 바로 입양하세요 기차 떨어뜨리기입니다. 한번 밖에 나가서 떨어뜨려 볼게요. 기차가 있거든요, 지금. 예, 기차가 있어요. 자, 그리고 한번 프로펠러를 타고 올라가서 한번 이번엔 낮은 데에서 떨어뜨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이쯤에서? <laughs> 오케이. 이 정도면 충분히 올라왔겠죠? 떨어뜨려! 아! <laughs> 오, 뭐야! 뭐야, 뭐야! 헐, 부서졌다가 아니라. <laughs> 아, 다시 붙네요. 아, 재밌을 뻔했는데. 에이, 에이, 진짜. 에이, 에이. 뭐 다시 올라가야죠. 이번엔 높은 데서 한번 떨어뜨려 볼게요. 호호! 아, 떨어진다! <laughs> 아이고, 나 어디니? 아이, 뭐야? <laughs> 뭐야? 뭐야 이거? 올라갈게요. 야, 올라가라고, 올라가라고. <clears throat> 자, 그럼 여기서 한번 기차를 떨어뜨려 볼게요. 이야! <laughs> 박혔어요, 박혔어. 아이고, 이게 뭔 일이야. <laughs> 아이고, 아이고, 뭐야, 카트 하나 부서졌. 아, 나무에 꼈구나. 나한테 부서진 줄 알았네. 저거 봐요, 안 부서졌어요. 올라가 볼게요. 오, 기차! 자, 그리고 오늘도 제가 몽키 두 마리를 또 거래해서 가져와 봤는데요. 뭐랑 거래했는지는 비밀입니다. <clears throat> 한번 날라볼게요. 날라, 날라! 이쯤에서 한번 기차를 떨어뜨려 볼까요? 기차 떨어뜨리기! 아, 빡! 빡! 오케이, <laughs> 여기 한번 부딪히고, Futuristic House에 한번 부딪혔어요. 기차가 안 빠져나오네, 이게. <laughs> 이게 뭔 일이야. <clears throat> 여기는 좀 외국인들이 많이 있는 것 같거든요. 거기서 한번 기차를 떨어뜨려 볼게요. 끼끼끼끼. 어, 뭐야! 얼드! 아, 제가 지금 요새 얼드를 좀 갖고 싶거든요. 쉐드가 좀 인기가 있긴 하지만 저 솔직히 쉐드는 뭔가 찝찝해요. 색깔도 좀 블랙블랙하고 뭔가 전 암흑인 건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쉐드는 좀 그렇고, 아, 얼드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요새 얼드가 없어서 고민이야. 아이고, 기차 떨어지는 게 더 문제인데. 아, 그리고 제가 기차에 화려한 버그를 발견했어요. 봐보세요, 저거요, 저거, 저거! 이거예요, 이거. 기차 머리가 좀 공중에 붕 뜨거든요? 여기서 기차를 뒤집으면요. 기차를 뒤집어야 돼요, 이게. 뒤집혀야 돼요. <clears throat> 뒤집혀라! 오케이, 이래야 돼요! 자, 여기서 기차 앞머리가 공중에 붕, 오! 와! 뭐지? 와, 뭔가 용 같아요, 용. 용 같아요. 뭐 기차가 이래. 예, 저도 이 버그 진작부터 알았지만 <laughs> 다시 봐도 놀라워요. 자, 네온날타 구미호. 얘도 같이 한번 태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라가고요. 장난감 프로펠러. 오케이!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자, 일단 저기 하늘성까지 가서 떨어뜨려 볼게요. 와, 진짜 스릴 넘치겠다. <coughs> 뻥이고요. 뻥이고요. 좀 겁납니다. 아니, 뭐 게임이니까. 현실이면 진짜, 아, 날벼락 나죠. 진짜 날벼락. 벼락 사고죠. 현실이면. 기차 엔진 망가지고 폭발하고 사람들도 폭발하고 진짜 그때는 핵위기 상황이에요. 핵위기. 그때는 진짜 현실에서 일어나면 안 되겠죠? 당연히 안 되겠지. 아우. 여기서 한번 또 프로펠러를 돌려가지고 1, 2, 3, 4, 5 이쯤에서 떨어뜨려 볼게요.
<laughs> 아우, 좀 떨어지시오. 아, 왜 이렇게 안 떨어져, 이거? 이거 왜 이렇게 안 떨어져? 뭐야, 여기. 뭐야? 여기 <laughs> 다 낭떠러진 것 같은데. 아, <laughs> 뭐지? 아, 일단 여기쯤에서 떨어뜨리면 될 것 같아요. 1, 2, 3, 4, 5. 이쯤에서 떨어뜨릴게요. 캬! 떨어져라! <laughs> 아, 저게 뭐야? 기차까지 떨어져 볼게요. 아, 살려줘, 살려줘! 나 좀 살려줘! 누가 물가에서 좀 받아줘! 아우, 뭐야, 이것도 기차가 공중에 붕 떴어. 이거 뭐야? 아까 그 버그가 노열차형으로 다시 부활한 건가? 아, 그러면 안 되는데. 버그 좀 제대로 실행하자, 얘들아. 네. 한번 여기서 또 떨어뜨려 볼게요. <laughs> 자, 일단 저긴 안 된 것 같거든요. 하, 벽이 이쪽쯤에 있어요. 오케이, 이쪽. 이쪽 확인이다, 확인. 벽 이쪽쯤에 있으니까 이쪽 지붕에서 조금만 더 앞으로 갔다가 1, 2, 3, 4, 5! 마지막으로 떨어뜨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같이 떨어졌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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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대로 실행된다. 앵빠띠.